안녕하세요. 체인의정석입니다. 제가 그간 영상이 뜸했는데 그동안 공부도 많이 하고 또 강의 콘텐츠도 많이 만들면서 실시간 강의 같은 경우나 이제 온라인 강의 클래스 같은 거를 또 런칭했기 때문에 그동안 강의 콘텐츠는 되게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좀 공부한 내용을 정리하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자 이제 dapp 분석 시리즈를 해볼 생각인데요. 첫 번째로 OpenSea에 대해서 다뤄볼 내용이 예정이고요. 먼저 OpenSea 핵심 로직을 이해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만약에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 제가 작성한 Medium 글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Medium 글을 들어가서 읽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핵심 거래 로직으로 전체 흐름에 대한 설명부터 드리고 싶어요. 전체 흐름을 이해하려면은 가장 먼저 order라는 그런 구조체에 대해 알아야 되는데요. Smart contract에서는 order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struct order 이런 식으로 하면은 order라는 이름으로 구조체를 만들어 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조체의 특징은 그 안에 여러 개의 변수를 저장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이걸 이용해서 OpenSea 같은 NFT 거래 contract는 거래에 대한 내용을 이 구조체 안에다가 담고 그거를 서명하고 그 서명한 데이터를 off-chain에 저장해서 나중에 비교 검증을 한 후에 한 번에 거래를 매치시키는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요소를 조금만 살펴보자면요. 이 exchange라는 부분은 상호작용하는 거래소 contract예요. 그 다음에 address maker는 거래를 만든 지갑 주소고요. Taker는 거래를 성사시킨 지갑 주소입니다. 그 다음에 maker relayer fee, taker relayer fee는 각각이 담당하는 수수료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fee recipient는 그 수수료가 가는 주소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래에 대한 가격, 이거 외에도 뭐 거래 리스팅된 유효기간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오더 구조체 안에 담기게 되어 있고요. 다른 NFT 거래소도 이런 식으로 거래에 대한 내용을 담은 구조체가 하나씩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구조체를 이용해서 어떻게 거래가 성사되는 걸까요? 먼저 바이어 EOA, seller EOA라는 구매자랑 판매자라는 계정이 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은 이 계정 또는 이 계정을 나타내는 smart contract 형태의 지갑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럼 거기서는 구매 정보를 기록하고 아까 그 오더에 맞는 정보를 넣어준 다음에 그거를 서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서명 정보는 이제 OpenSea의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지고 있겠죠. 그 다음에 내가 판매하려는 NFT가 있는 경우에는 NFT를 approve 해줍니다. 반대로 특정 토큰으로 NFT를 구매하려는 경우에도 NFT 토큰을 approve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실제 거래가 일어날 때 제 지갑 주소에서 NFT를 가져와서 OpenSea에서 쓰는 contract가 보내줘야 되기 때문에 approve를 미리 해줘야 되는 거고요. 거래가 성사되는 시점이 되면은 이 atomic match라는 매치 역할을 하는 transaction이 실행이 돼서 한 번에 모든 transaction이 실행되면서 NFT가 이제 판매자한테서 구매자한테로 가고, 거기에 대한 이제 대금 또한 판매자한테 가고, 그 다음에 fee 같은 경우 OpenSea의 이제 수수료 계정으로 가는 식으로 한꺼번에 transaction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transaction을 시키기 위해서 거래 정보도 미리 가지고 있고 NFT나 해당 토큰에 대한 이제 권한도 approve로 미리 다 가지고 있다가 transaction이 실행되는 순간에 그 거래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유효성을 이제 바이어랑 seller 두 거래에 대해서 이제 서로 비교 분석하면서 검토를 하고, 아, 이게 문제가 없다 싶으면은 거래를 한꺼번에 일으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구매자나 판매자의 경우 결국에는 현재는 EIP 712라는 형태의 서명을 쓰고 있어요. 이 서명 종류는 예전에 191 서명을 쓰다가 712 서명으로 바뀌었고, 서명에 대한 거를 좀 더 자세히 알면은 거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볼 수도 있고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배경 지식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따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EIP 712라는 형태로 서명을 받아가지고 그 서명 결과값을 off-chain 저장소에 저장시킵니다. 그래서 양쪽에 이제 서명을 둘 다 받아오게 되면은 양쪽의 서명을 가지고서 이제 이거를 원래 저장된 이제 서명 정보랑 서로 비교 분석하면서 이 구매자나 판매자의 주소가 맞는지, 그 다음에 양쪽에 구매하고자 하는 토큰 아이디랑 토큰을 구매하려는 가격, 수수료 정보 같은 게 다 일치한지 확인해서 이 두 구매자랑 판매자가 동시에 한 개의 거래에 대한 서명을 한 게 입증이 되면은 거래를 그 다음에 성사시켜 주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거래가 성사가 되면은 미리 approve를 받아두었기 때문에 조건 검사를 통과한다는 가정하에 이런 서명 교차 검증을 통해서 조건이 다 통과됐어요. 그러면 거래를 한 번에 진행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구매자한테는 구매한 NFT를 전송하고 판매자한테는 판매 액수에 따른 코인 또는 토큰을 전송해 주고요. 수수료 계정한테는 수수료가 한꺼번에 전송이 됩니다. 그리고 이 수수료 같은 경우 한꺼번에 이제 원 저작권자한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수수료 계정 하나로 받아뒀다가 NFT 제작자들이, 작가님들이 요청하면은 그 요청 특정 기간마다 모아서 한꺼번에 전송을 하게 됩니다. 매번 전송을 하게 되면 수수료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형식을 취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 또 OpenSea 거래에서 또 중요한 철학이 있는데요. 이 철학은 바로 이제 수수료를 부담하는 주체는 이제 시장의 원리에 따라서 가장 구매를 하고 싶어하는, 결국 구매를 먼저 결정짓는 사람한테 수수료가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판매자의 경우 먼저 팔고자 하는 NFT를 리스팅했어요. 그럼 구매자는 선택지가 두 개가 있겠죠. 그거를 바로 사거나 아니면은 내 이 가격은 너무 비싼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싸게 이 가격에 사볼래 하고 오퍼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판매자와 구매자는 계속해서 이제 구매에 대해서 서로 이제 경쟁이나 아니면 협상을 하면서 이제 사고 팔고 되게 되는데요. 만약에 판매자가 리스팅한 걸 구매자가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해서 바로 구매를 한다고 하면은 구매자가 리스팅을 수락하면서 atomic match에 대한 함수를 구매자 지갑 주소로 실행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송신에 대한 내용이랑 그 다음에 뭐 수수료를 다 보내고 이런 거를 atomic match 함수를 구매자가 다 부담함으로써 수수료에 대한 부분을 전부 다 구매자가 부담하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제 구매자가 제안을 하고 판매자가 제안을 수락하는 경우도 있겠죠. 만약에 리스팅한 가격이 너무 높은 것 같아서 구매자가 이제 make offer 버튼을 눌러서 이제 제안을 했어요. 근데 판매자가 이거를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카운터를 칠 수가 있는데, 아무튼 판매자가 최종적으로 제안을 수락하는 경우가 있다고 쳐봅시다. 그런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구매자와 판매자의 정보를 비교 검토한 후에 함수가 실행되게 되는데, 이 함수를 실행시킨 건 제안을 수락한 판매자가 되겠죠. 그러므로 OpenSea에서는 구매자가 수수료를 낸다, 판매자가 수수료를 낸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구매자 또는 판매자 중 거래를 먼저 성사시키고 싶은 쪽이 낸다, 이렇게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OpenSea에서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은 로직이 lazy mint라는 건데요. 이건 많은 분들이 이제 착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NFT를 처음에 만들면은 OpenSea 내부에서 mint가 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게 OpenSea 중앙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간 것일 뿐이지 NFT가 실제로 mint가 된 건 아닙니다. 그러면 실제 mint는 언제 일어나냐? 그건 바로 실제 거래가 있어서 atomic match가 일어날 때 transfer를 해주잖아요. 그때 mint를 진행시키는 경우가 있다고 보시면 된다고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는 최초 transfer 시에 mint가 진행이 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미리 어떤 NFT를 이렇게 만들지 아이디는 정해둘 수 있기 때문에 NFT ID 같은 게 미리 나와서 마치 mint가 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 NFT는 존재하지 않고 그냥 민트 예약 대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누가 그걸 구매하기로 해서 구매를 했거나 아니면 보내준다고 해서 보내주게 될 시에는 이제 실제로 그때 mint가 일어나는 거죠. 이거는 많은 분들이 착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실제 이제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직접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무작위로 최근에 생성을 한 그 NFT 작가분을 한 분 이제 뽑아가지고 이제 분석해 본 건데요. 이런 식으로 이 작가분은 되게 많은 NFT를 만들었어요. 이제 그래서 그걸 다 listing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리스트 된 걸 보면은 NFT가 실제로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발행이 돼가지고 판매 대기 상태에 놓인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이벤트도 보면 minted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건 OpenSea 내부에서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실제 mint가 됐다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고요. OpenSea 내부에서 그냥 mint했다고 이제 표시만 되는 것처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를 직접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OpenSea 외부에 있는 Etherscan이라는 모든 transaction을 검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에 가서 보시면 되겠는데요. 보시다시피 아까 ERC115 토큰이 엄청 많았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토큰 전송이 하나밖에 있지 않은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mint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OpenSea에서 내부적으로 mint가 있는 것처럼 이제 꾸며서 보여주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lazy mint를 했을 때의 장점은 바로 실제로 거래가 일어나기 직전까지는 수수료를 지불하면서 mint를 하지 않아야 돼서 수수료를 절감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결국 사용자 입장에서 이더리움 수수료를 조금 쓰는 거는 매우 큰 메리트이기 때문에 OpenSea도 여기에 따라서 lazy mint 형태로 이거를 거래를 구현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OpenSea의 핵심 로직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좀 영상 시간이 길어져서 더 세부적인 내용, 그 다음에 OpenSea의 발전 과정, 그 다음에 EIP 191, 712 서명에 대한 내용은 그 다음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도 유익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들으셨던 분이라면 꼭 한번 들어보시길 추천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